포스트 컴퓨터에 그리고 D 드라이브에 유현규의 사강의실 그리고 밀링 머신센터에 캠에 들어가 보면 포스트 있죠. 여기서 밀링 포스트 보면 포스트 편집이라는 게 있어요. 포스트 편집 얘를 열어주세요. 그러면 포스트 파일 특성부터 쭉 나옵니다. 그래서 뭐 하나씩 하면 굉장히 이거 1시간 갖고는 안 돼. 그 내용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첫 번째 나오는 것들 구성, 그래서 뭐 시스템 및 옵션 변수, 각종 사이클 변수, 사용자 변수, 그리고 루틴 구현부. 요 루틴 구현부는 이제 우리가 가공이 들어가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나오는 게 이제 post name, 여기에다가 post name까지 여러분들이 뭐 픽스를 할 수 있어. 그리고 revision log, 그래서 어떤 상수값들이 쭉 나와요. 이렇게 상수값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공차 관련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최대 이송속도 제한을 여기서 우리가 픽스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캠을 낼 때도 픽스할 수 있지만, 예, 포스트에서 픽스를 해놓으면 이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이 이상. 자, 그러면 한 개씩만 해보자. 예, 한 개씩. 자, 요거를 참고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거 지금 우리 열린드림 기술교육원 요걸 불러왔는데, 예, 일단 닫아주시고. 왜? 왜냐면 자, 수정 후 요거를 한번 요걸 어디, 얘를 열어볼게. 어디 그냥 수정으로 한번 열어보세요. 그리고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본. 그래서 기존 거 건드려서 잘못되면 여러분 쪽박차입니다. 그래서 복사본으로 연습하세요. 복사본. 알겠죠? 복사본. 자, 그래서 복사본에다가 여러분들 이름을 바꾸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L, Y 그리고 J 이런 식으로 포스트. 자, 그리고 얘를 더블 클릭해서 여기도 post name을 여기다 예, LYJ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얘기죠. Post name. 그리고 product는 mill에서 쓴다는 거죠. 자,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쭉 내려보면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Revision log라는 건 뭐냐? 이전에 업데이트 한 거예요. 업데이트. 그래서 언제부터 업데이트를 했냐? 뭐 2002년도. 이 post는 2002년도부터 업데이트를 한 겁니다. 어떤 내용들을 업데이트 했다라고 여기다가 써놓는 거지. 예, 이해되셨죠? 예, 어떤 내용들이 업데이트를 했다. 여러분들이 또 만약에 업데이트를 하면 여기다 써놓는 거예요. 예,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니고. 자, 그리고 쭉 내려보면, 쭉 내려볼게요. 예. 아까 전에 post에 maximum post, 우리가 feed가 있었죠. 그래서 max feed PM 뭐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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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말고 G01이 들어갔을 때가 또 있을 건데, max cut feed가 안 나오네. 저 위에 있나 보다. Max cut set by limit for feed millimeter per minute. 얘는 inch minute. Max speed. 얘를 한번 바꿔볼까? Max feed PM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2000에 1000, 1000이 있죠. 그쵸? 얘를 100으로 한번 바꿔보죠. 100으로. 100으로. 컷이 어디 있을 때도 없나? 자, 그리고 저장해 보세요. 저장. 저장. 자, 그리고 X7에서 얘를 하나만 선택해 볼게요. 1번만 선택해서 얘 조건은, 공구의 조건은 feed가 이송속도가 1000입니다. 근데 우리가 100으로 해놨죠. 이 상태에서 select post를 여러분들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수정한 거 여러분들 그걸 선택하시면 돼. 자, 그리고 G코드를 빼면 자, F가 몇으로 나와요? 100이죠. 공구 조건을 분명히 사용했는데 왜 이상하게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니까 포스트가 막 여러 개를 만들어 버리는 거야. 내가 지정한 조건이 아니라 반드시 출력하는 건요, 캠이 아니라 최종적으로는 포스트 조건으로 나와요. 포스트 조건. 어떤 포스트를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더라. 만약에 내가 원하는 조건은 안 나왔다, 여러 가지 형태들이, 그러면 포스트가 다른 거예요. 그러면 포스트를 변경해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맥시멈을 나는 포스트를 다시 열어갖고 맥시멈을 우리가 10,000을 줬는데, 아니 100을 줬는데, 어디야? 100을 줬는데 얘를, 우리 같은 경우는 맥시멈 같은 경우는 한 3000 이상은 안 줘요. 그래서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각 기계별로 포스트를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기계별로 맥시멈들이 있어. 맥시멈. 또는 회전수도 마찬가지고. 회전수도 최저 스피드, 회전수, 그리고 기어들 여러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 요거는 건너뛰고 일단 요거 저장해 놓을게요. 자, 그리고 또 하나를 한번 봐볼까? 나머지 뭘 볼까? 자, 간격을 한번 볼게요. 간격. 자, 세이브하고 스페이스. 예, 이 스페이스는 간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G코드를 냈을 때 우리가 스페이스 한 것처럼 간격이 있죠. 얘를 0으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저장. 저장. 다시, 예. 기존에 이제 select post 저장한 거를 열기. 또 G코드를 내보면 하나만 내세요. 하나만. 시간 오래 걸리니까. 자, 그러면 워드와 워드 간의 간격이, 예, 지금 여기는 있죠. 이거는 어디서 또 고정이 되어 있냐면 요렇게 나올 때는 얘하고 또 연동이 안 돼 있어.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냐? 컨트롤 F 찾아가세요. 잠깐만, 얘는 좀 기다려야 되겠다. 자, 그래서 다시 컨트롤 F를 통해서 퍼센트를 찾아간다고 그랬죠. 다음 찾기. 자, 그리고 취소. 자, 여기 퍼센트 아래 보면 스페이스 달러, 얘를 0으로 바꾸면 우리가 안 띄우겠다. 그쵸? 그리고 나서 얘를 저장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출력하면 G코드 하나만 선택하고, 얘를 어떻게 G코드를 뺐더니 간격이 안 띄어지고 한 번에 붙어서 나오더라. 그러면 데이터 용량이 줄겠죠. 이렇게 붙어서 나옵니다. 그쵸? 자, 그리고 G01과 G02 그리고 뭐 G03 이런 것들, G00 얘들도 앞에 0 필요 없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요거는 어디서 관련되어 있느냐, 쭉 올라가면 이제 루틴에서 쭉 내려볼게요. 내려갖고 보시면 쭉 내려서 보시면 뭐가 있느냐, 코드가 나와요. 코드. 이렇게 코드가 나와요. 어떤 식으로 출력하겠다. 그래서 SM00은 M0, M01은 M1. 자, 그리고 쭉 아래로 뭐 이제 사이클 코드도 나와요. 자, G00, SG00은 G0, SG01은 G1, SG02는 G2, SG03은 G3, SG04는 G4. 이렇게 저장 하시고 다시 출력해보면, 얘를 출력해보면, 자, 확인 아니요 하면 아까 전에 G00, G01이 G1, G2, G0으로 나오더라. 그쵸? M02도 바꿀 수 있겠지. 그쵸? M02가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되겠네요. 그쵸? M02는 어디 있냐? 아까 M코드에서 안 나오더라. 안 나오네. M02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자, 그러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마지막 퍼센트. 그래서 퍼센트 컨트롤 F 한 다음에 그리고 퍼센트 다음 찾기, 한 번 더 다음 찾기, 취소. 마지막에 여기가 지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나올 때 M02 나왔죠. 얘를 M2로 바꾸면 되겠지. 자, 그리고 파일에 저장. 그리고 다시 G코드를 내보면 자, M2로 나오더라. M2로 당연히 나오겠죠. 그러면 좀 축약할 수 있겠죠. 아니면 M08도 우리가 바꿀 수 있겠네. M08과 M09도. 좀 더 짧게 가려면, 자, M08과 M09는 검색해서 나와요. 그래서 여기 M09 여기 나오지. M09를 M9. 자, 그리고 시작할 때가 M08이 있겠죠. 쿨런트. 처음에 시작할 때 퍼센트하고 시작할 때가 그냥 쭉 더 올려봐야 되겠다. 자, 여기가 시작하는 퍼센트 시작, 여기 퍼센트가 시작했죠. 그래서 쭉 내려보면 쿨란트가 나와요. 쿨란트가 절삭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죠. G00, G40, G49, G80. 자, 그리고 coolant command에서 spindle figure M08 여기 나와 있네. 그치? 얘를 M8로. 그리고 또 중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쭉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 중간에가 있냐 없냐, 있냐 없냐 찾아보세요. 여기 또 있네. 그치? 중간 이제 공구 교환 후에 이제 또 되는 거죠. 공구 교환 후에. 아까 하나만 바꾸면 한 번만 바뀌어요. 근데 공구 교환 후에 M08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건. 자, 그리고 M09도 아마 어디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찾아볼까요? M09가 한 번 더 있나? 아, M09는 안 보이네요. 네. 자, 그러면 저장하고 다시 G코드를 빼보면, 자, M8 그리고 M9 이렇게 나오더라. 됐죠? 일단 여기까지 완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